강원 지역 대학을 찾는 외국인 유학생이 최근 크게 늘고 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위기를 맞고 있는 지역 대학에 대안으로 자리매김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달 초 어학연수를 위해 우리나라에 온 외국인들입니다. 다양한 직업을 한국어로는 어떻게 읽고 쓰는지 차근차근 배워봅니다.
선생님, 학생, 학생, 기자, 기자.
신입연수생 40여 명을 포함해 모두 150여 명이 강릉 원주대에서 한국어를 배웁니다.
안전하고 자원이 아름다웠습니다. 제가 한국의 역사 문화 유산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 공부하러 왔습니다.
어학연수생을 포함해 강원 지역 대학에서 공부하는 외국인 학생은 해마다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한 해 전보다 40%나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유행이 끝나면서 유학생이 다시 늘고 있는데 수도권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교육 환경이 강점으로 분석됩니다. 강원 지역 대학들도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편의시설과 프로그램 등을 잇따라 마련하고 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를 극복하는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기대 때문입니다. 강원도립대학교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유 주방을 마련하고 지역사회 적응 프로그램까지 운영합니다.
외국인 유학생들은 K-푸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그런 것들 함께 배우면서 한국이 또 강원도가 더 좋은 그런 국가와 시도가 되었으면 하면서 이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강릉원주대가 영어로만 강의를 진행하는 외국인 전용 특별학부 신설을 추진하는 등 외국인 유학생이 지역사회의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